토스전 교육 가겠습니다, 형님들. 토스전 빌드 뭐하지? 투팩 한번 해볼까? 푸푸푸푸 푸푸푸 푸푸. 토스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토스전 뭐하지? 하, 상대 점수대를 모르겠네. 점수대 나중에 투배합 해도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료 강의 배포해서 팔면 법에 걸리냐고요? 예? 말 그대로 무료 강의인데 뭐 <laughs> 걸릴 게 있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예. 편하게 보세요, 그냥. 빌드를 뭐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하지, 빌드를? 뭘 할까? 음, 이번 투팩 vulture 한번 해볼까요, 형님들? vulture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구서플. 간만에 투팩 빨차 한번 해볼까요, 빨차. 이러고 딱 지어주고 구서플 해주고 파스팅 파스팅 해주고 나 심시티로 barrack command 쪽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마당 먹고 cloaking 모아 cloaking으로 레이스 모아놓은 거 어떻게 대처하냐고? 레이스를 못 모으게 초반에 족쳐야지. 이러고 십일 가스, 이러고 십일, 십일 가스 하고 서치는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냥 십삼 대 보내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차피 이 빌드 할 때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센터 게이트 배제기도 해서 그냥 정찰은 정자로 보내주면 됩니다. N자 서치 안 해도 돼요. 치즈러시도 안 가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가스 두 마리 붙여주고 딱딱딱딱 해주고 가스 미네랄 boosting 계속 boosting 해주면 됩니다. 이러고 barrack 짓고 마린 하나 찍어주면서 십육 팩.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토리는 그냥 전진 게이트 배제하려 해야 되기 때문에 전진해서 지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십삼 초. 아, 맞다. 가스 빼면 안 되는데. 가스는 두 마리로 캐면 됩니다. 이때부터. 아, 근데 뭐야, 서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치가 하필 상대는 서치가 됐는데 저 안 됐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고 마린 뽑아주고 가스는 두, 한 마리만 카는 거 보여줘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찍고. 아, 좀 귀찮게 됐네요.
이러면서 가스 일단 최대한 빨리 붙여주고 투팩을 십팔 대 지어줘야 됩니다. 근데 zealot이 올 수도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배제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상대는 원서치야. 십팔 투팩 해주고 marine 찍고 일꾼 찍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십, 이십까지 채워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고 가스는 두 마리로 계속 캐면 되는데 약간 fake 한다고 이렇게 됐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서 machine shop 달아주고 marine을 계속 찍어주세요. 이러고 marine을 짝수로 맞출 거기 때문에 서플을 지금 미리 지어놔주고 F 찍을 필요 없죠. 아, 이거 생더블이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그냥 시원시원하게 가면 돼요. 뭐 노질이야? 와, 뭐야 이 양반. 이러 vulture 찍고 mine up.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marine one vulture 때 갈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이 뛰었나? Vulture 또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갈 때는 오마린과 vulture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오마린 때 뛰면 돼요 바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거 뭔가요? 너무 배제 고릴라인데? 사업 돌아가죠. 끝날 것 같은데? Dragoon이 나왔죠? 상관없어요. Vulture 빨리 오세요. 때려주고 일단, 일단 vulture 올 때까지. Vulture 오면은 대기. mine up이 되면 들어가면 돼요. 근데 지금 들어가도 되긴 한데 mine up 되고 확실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mine up 되고. 이러면서 mine up 언제 되나요? 서플 미리 지어주고 되면 attack당 Dragoon 점사 mine 깔아주고 vulture speed up.
연구 완료.
그리고 mine 계속 깔아주세요. 상대 컨 좋네요. Vulture 계속 오세요. 그리고 mine을 게이트 밑에다 미리 깔아줍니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 잘 막네요. 당황하지 마세요. 어차피 vulture speed up 되기 때문에 당황하지 말고 털고 끝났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이트 밑에다 계속 mine을 까세요. 나오는 쪽에 계속 까세요. 그냥 계속 까세요. 끝났죠? 상대방이 처음 당해보나 보네요. Vulture 계속 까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랠리 받고. 그리고 다 쓴 거는 mine hold 박아놓고 vulture 또 오면 또 mine 또 까세요. 그냥 계속 까세요. 그냥 어 그렇지. 또 까세요. 지지. 참 쉽고 좋은 build죠. Mine 또, 또 까세요. 그래서 speed up 됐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면은 이제 mine 다 쓴 거는 바로 올라가서 probe 딱 잡아주고, 본진 다 잡았으면 앞마당 털어주고, 그 일꾼 찍어주면서 앞마당 command 올리면 돼요.
순이양님 별풍선 백칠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꿀자명님 감사합니다. 찍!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승당 백 개.
예.